얼굴은 V라인 이용규, 몸매는 S라인 이용규, 바톤스타 날쌘돌이 용규 이용규.
오늘은 좀 목소리가 상태가 좋지 않아요?
이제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여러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십시오. 지독, 지독합니다.
오 점 구만 회 신기록입니다.
아, 뭐 더 많은 것도 있잖아요.
김상래 기자의 스포츠 이야기.
아, 아, 예.
이 코너에서 신기록을 세웠는데 이용규가 그 신기록의 주인공이 될 줄 알았나요?
네. 아, 전혀 몰랐어요. 근데 다시 한번 어떤 확인하는 계기가 됐지 않았나.
뭘 확인했죠?
아, 그동안 어쨌든 뭐 의도했든 안 했든 축구 얘기를 주로 많이 다뤘잖아요.
예, 의도한 거잖아요.
아니, 뭐 어쨌든.
예.
근데 어떤 그런 현격한 차이를 다시 한번 두 종목 간의 차이, 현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최소 열 배.
네.
최소 열 배네요.
근데 또 타이밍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타이밍이 잘 맞았다.
네, 이, 이 여기 채널이 조금 업로드 속도가 좀 느린 거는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어쩔 수 없죠.
근데 이게 계속 뭔가 한쪽에서 입장을 내고 또 반대편에서 입장을 내고 하면서 지금 이슈가 오랫동안 이어져서 어떤 유입이 계속 가능하지 않았나.
어. 아,
그리고 뭐 얼마 좀 또, 또 며칠 있다가 뭐 징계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렇습니다. 뭐 오늘은 무슨 얘기 하실 건가요?
그 이제 저희가 그 앞선 시간에 뭐 이용규 선수에 대한 얘기를 이제 두 편에 나눠서 했었는데,
예. 오늘은 좀 목소리가 상태가 좋지 않아요?
이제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여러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십시오. 지독, 지독합니다.
<laughs> 이게 무슨 투혼이라고 하죠, 이걸?
부상투혼, 네.
<laughs> 부상 투혼을 벌이고 있습니다.
링거 투혼.
링거 투혼.
링거는 맞지 않았죠. 여기 부상투혼, 여기 부상투혼 아닙니까?
링거한테 맞으세요. 햇빛 알레르기.
아, 햇빛 알레르기.
어쨌건 좋습니다.
저희가 올렸던 영상에 댓글, 또 저희가 소통 방송이다 보니까 댓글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는데, 어떤 분이 저희가 용규놀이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는데 어떤 분이 이제 영상을 보시긴 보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모르, 진짜 그분 말대로 모르신다면 흥 뭐 용규놀이? 나는 몰라 뭐 그게 뭐야?
<laughs>
그딴 게 뭐야? 뭐 이런 식으로 하셨는데, 아, 모르시는 분이 계시구나.
예.
이 선수에 대해서 좀 더 뭔가 부연 설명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어떤 분께서는 뭐 제발 좀 이용규 얘기 좀 그만해 뭐 또 왜 하지 말라면 하고 싶잖아요.
어. <laughs>
그래서 이용규 저희가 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또 이용규입니다.
네.
이 영상이 또 잘 되면 그 다음 주에 또 이용규가 되지 않을까.
네네.
위클리 이용규 방송을 되지 않을까도 싶은데요.
<clears throat> 그런 이용규 선수에 대한 뭐 잡다한 이야기들 좀 한번 해볼까 생각합니다.
뭔가요?
그러니까 뭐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일대기 정도로, 그 소소한 일대기라고 할까요?
아, 일대기, 일대기. 아, 좋습니다. 어디서 태어났죠? 이용규 선수.
수도권으로 알고 있는데 태어난 거?
태어, 태어난 곳부터 가나요?
<laughs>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고등, 보통은 이제 어떤 선수를 이야기할 때 고등학교부터 얘기하죠.
어, 고등학교.
네.
아, 그럼 건너뛰어서 십육 년을 건너뛰어서 고등학교 때부터.
네, 덕수고등학교 출신입니다. 뭐 워낙 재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덕수고 출신이라서 옛날엔 덕수상고였고 뭐 지금은 덕수정보고인가 아마
어, 덕수상고. 맞나요?
예.
일 학년 때부터 뭐 주전으로 뛰었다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두각을 드러내던 선수고, 이게 지난해인가 이 년 전인지 일 년 전인지 모르겠는데 겨울에 그 덕수고가 이제 학교 부지 이전 문제로 뭐 야구부가 없어지네 마네 뭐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덕수고 출신 선수들이 이제 모여서 앞에서 집회를 하고 막 재고해라 이런 식으로 교육청 앞에서 그런 집회도 나서는 등 뭐 많은 선수들이 그렇듯이 자신의 고등학교에 대한 애정이나 뭐 의리 이런 거는 있는 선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그때 한번 가보려고 했었었는데 뭐 다른 일정이 생겨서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쉽네요.
예.
그때 제가 현장에 갔으면 뭔가 오늘 또 할 얘기가 있지 않았을까.
이 현장의 중요성에 대해서 또 한번 깨닫게 되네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선수는 프로, 프로 경력 시작은 LG 트윈스입니다. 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그 용규놀이, 이용규라는 사람 자체를 모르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음, 네.
LG 트윈스. 예, <laughs> 이용규라는 사람, 뭐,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 댓글을 저희가 봤기 때문에 LG 트윈스에서 시작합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그렇게 큰 두각은 드러내지 못했다 그래요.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알기로 이천사 년이었나?
음.
그때 드래프트 이 라운드 이 순위.
음.
그랬으면 열, 열두 번째.
그 해 한 십이 정도. 그때는 십 구단이 아니니까 팔 구단, 팔 구단일 테니까 열 명 정도.
아, 그때는 구단이 또 적었고 뭐, 네. 그 드래프트 방식이라는 것도 계속 변해왔기 때문에 정확히 제가 뭐 확인 절차는 필요하겠지만 뭐 어림잡아 열 명 정도, 열 번째 정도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예.
그 정도면 굉장히 높은 순위죠.
그렇죠.
구단에서 기대하는 부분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런데 뭐 주루 정도 외에는 큰 두각을 드러내지 못했다 그래요.
음. 음.
대주자 정도로만 기용이 되고 타격에서 좀 안 좋, 좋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이제 곧 얼마 지나지 않아서 트레이드가 됩니다.
음.
그 LG 트윈스에서 이제 내 보낼 때도 그러니까 아예 전혀 뭐 한 육십, 육십, 육칠십 명 정도의 선수가 있잖아요. 근데 트레이드를 할 때 그 중에 아무나 이쪽 팀에서 우리 얘예요 이렇게 고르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보통은 한 요 정도에서 골라봐라 이렇게 나갈만 내줘도 될 만한 선수들을 먼저 제시를 하거나 뭐 특별한 경우에는 우리 얘를 줘라 이런 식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용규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LG에서 요 중에 한번 골라봐라 했던 인물 중에 한 명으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사실 뭐 너무 필요한 선수다, 우리 무조건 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면 상대방에서 골랐다고 해도 오, 오케이를 하지 않겠죠.
거부.
근데 이제 내놨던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이 선수가 좀 어떤 그 이후로도 계속 따라다니는 평가 중에 하나가 약간은 그런 본조가 있는 선수, 어, 뭐, 예, 뭐 주장이 좀 캐릭터가 확실하고 그런 선수라.
자기 고집이, 주장이 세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인 거죠. 예를 들면 타격이 있어서 어떤 뭐 자기만의 어떤 스타일이 있는데 이제 코치나 뭐 감독이나 야 좀 이렇게 좀 해봐, 뭐 다른 식으로 요거 좀 요거는 바꾸고 요거는 이렇게 해봐 했을 때 약간은 좀 자기만의 방식을 좀 고수하는, 이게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사실.
타격폼. 예. 예. 예.
사람에 따라서 그런 거 오히려 더 높게 평가하는 코치나 감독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그 당시에서 그 당시에 LG에서는 그런 부분을 좋게 봐주진 않았던 것 같다.
예. 음.
근데 또 감독님들마다 다 다르거든요. 아, 저놈은 저런 면이 있어야 돼. 막 심지어 뭐, 뭐 종목은 다르지만 어떤 쪽에서는 어떤 선수가 머리를 막 길렀나 봐요.
장발.
아니 뭐 장발까지는 아니지만 머리가 좀 길었, 경기 중에도 이렇게 머리를 막 넘기고 이러니까 감독이 그게 마음에 안 들었나 봐.
음.
그래서 감독이 이제 야, 이 새끼 너는 머리를 그렇게 한 시간에 말이야, 어?
음.
뭐 이러니까 갑자기 그 선수가 벌떡 일어나더니 저벅저벅 걸어가서 가위를 들고 머리를 확 잘라버렸대요.
네.
그 앞에서.
네.
저는 이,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와, 제정신인가?
네.
우리 뭐 학교나 뭐 사회나 이런 데서도 그건 약간 좀 뭐 항명 아닌가 그랬는데 갑자기 그 모습을 보던 그 감독이 막 박수를 치면서 저 봐!
네. 음,
이놈 어? 멋진 놈이야! 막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줬다고 그런 후문이 있습니다. 아, 그런 것처럼 제가 말씀드리고 싶 그럭저럭 뭐.
그, 그래서 그 선수는 잘 됐나요?
아, 원래 좀 유명하고 큰 선수였어요.
어, 예.
이용규! 그래서 그런 일화만 보더라도 그런 이용규 선수의 그런 곤조가 있고 그런 면이 시각에 따라서는 좋게 볼 수도 있고 나쁘게 볼 수도 있다, 이 뜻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와 트레이드가 됐는데 아마 홍현우 선수라고 이 당시에 좀 그래도 이름값이 있고 유명했던 선수와 함께 아마 갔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끼워 팔기 느낌. 그러니까 홍현우를 제시하고 이쪽에서 뭐 두 명을 했는데 한 명 더 맞춰야 되니까 뭔가 약간 끼워 팔기 느낌으로 갔, 갔는데 이제 기아 타이거즈에서 빵 터진 거죠.
음.
선수 생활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음. 예.
그래서 뭐 여러분 아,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뭐 국가대표도 되고, 근데 또 뒤죽박죽 제가 뭐 정리가 잘 안 돼서 그렇긴 한데, 예, 아무래도 영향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감기 때문인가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기아 타이거즈에 가죠. 그래서 뭐 대한민국의 어떤 top 테이블 세터, 톱타자, 뭐 거기서 이제 용규놀이 시작이 된 거고요. 용규놀이에 대한 설명을 좀 그 전에 드렸었죠.
전에 영상 다시 한번 보세요.
네네. 그러다가 에프에이 자격을 취득을 해서 이제 한화로, 당시만 해도 어떤 베테랑들을 우대했던 한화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거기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베테랑들을 우대했던 걸 굉장히 싫어하시나 봐요.
네? <laughs> 저요?
<laughs> 약간, 약간, 약간 뭔가 적대감이 느껴지는데요.
아니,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때 그랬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네.
네.
그것도 스타일이죠. 베테랑을 위주로 해서 잘 꾸려나갈 수 있는 거고, 팀마다, 팀마다 다 다른 거죠.
그렇죠. 에이씨 밀란. 음, 알겠습니다.
네.
뭐 그렇다고 하죠. 예.
근데 사실 한화에서 많은 기대를 받고 갔지만 꾸준한 활약은 펼치지 못했어요. 그 댓글에도 있지만 뭐 단 한 시즌도 뭐 풀타임으로 출전한 적이 없다는 지적이 있는데, 뭐 그 출전 기록을 살펴보면 한 백 경기 내외, 어떤 해는 이제 부상으로 날려서 뭐 오십 경기 정도밖에 출전하지 못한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어쨌든 육칠십억 정도 받았거든요.
그 계약 한번 좀 더 설명해 주세요. 에프에이 계약.
어떤 에프에이야?
기아에서 한화로 갈 때 그 계약이 얼마나 규모가 컸고 이런 정도.
그때가 이제 막 에프에이가 빵빵 터지기 시작하던 시점이라서 혹, 혹자는 거품이 꼈다는 얘기도 하죠.
음, 에프에이 거품.
그 시절이라서 제가 알기로 사 년에 육십칠억 정도 규모가 굉장히 컸습니다.
음, 음.
한화에서 가장 높게 가치를 평가해준 거죠. 베테랑을 좋아하니까.
베테랑 좋아하는 걸 상당히 싫어하시나 보네요.
음, 아니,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또 지적을 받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렇게 많은 돈을 받고 많은 기대를 받고 온 선수면, 그러니까 팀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냉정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팀 입장에서는 이 선수에게 많은 부분을 뽑-, 뽑아 먹어야 되잖아요.
예.
그런데 뭐 송, 뭐 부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로 뭐 지명타자로 쓴다든가 뭐 수비는 못하게 돼서 뭐 그런 경우가 또 많았어요, 되게.
네. 음, 아니,
그러니까 경기 수는 채웠다고 하더라도
지명타자는 거포들이 해야죠.
보통은 그런 게 있죠. 특히 한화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야수층의 depth라 그러죠.
예.
깊이가 그렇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 지명타자감, 지명타자로 쓸만한 선수들이 좀 꽤나 있는 상황에서 수비를 무조건 해주길 바라는 이용규 선수가 지명타자 자리를 하나 먹고 있다는 거는 팀의 마이너스가 될 수 있죠.
예. 김,
왜냐면 외야에 믿을 만한 수비수가 없, 없다고 했을 때 높지가 않기 때문에 최대한 공격력을 뭐 살려보려면 이용규가 수비 하나 맡아주고 그러니까 뭐 수비는 안 되는데 공격은 좀 뭐 기대할 만한 그런 선수는 있다는 거죠.
타자 자원의 depth가 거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예. 음. 그러니까 원래 수비를 좀 막 그럭저럭 하던 이용규가 아주 잘하는 편인가요, 수비를?
해줘야 되는데. 네. 어떤 그것도 평가가 좀 엇갈립니다. 이용규! 엄청 화려하게 입단을 했죠. 입단 연도가 정근우 선수와 함께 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좀 성 캐릭터가 비슷하죠.
네.
작은 키에 날쌘돌이. 항상 그런 유형의 선수들에게는 날쌘돌이라는 별명이 많이 붙거든요.
<laughs> 정근우도 날쌘돌인가요?
네. 어, 그 옛날에 에스케이 시절에 뭐 지금의 정근우를 있게 만든 에스케이 시절에 응원가 에스케이 뭐 날쌘돌이 정근우 뭐 이런 노래 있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저는 몰라서.
그리고 아, 이용규 선수의 뭐 많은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 응원가 얘기를, 이게 중요한 또 부분 중에 하나잖아요, 야구 팬들에게 있어서는.
예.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이게 제가 어쩌다가 이제 야구 팬분들을 직접 만나게 될 때가 있는데 아는 부분 여러 번 이 얘기를 들었어요. 응원가 문제가 크다. 마음껏 그 신나게 응원가를 부르고 싶은데 그 원 저작권자와의 문, 저작권 문제, 그런 문제를 다뤄달라고 하시는데, 아니 뭐 그 작곡가가 쓰지 말라면 못 쓰는 거 아닌가요?
뭐 그렇죠.
제가 뭐 그거로 기사를 <laughs>
예. 예. 아, 그 풀어달라. 대승적 차원에서 풀어달라.
모르겠어요. 뭐 어떤 거를 요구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기사를 써달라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저작권을 풀어달라. 예.
근데 이, 이용규 선수 같은 경우는 현재 등장할 때 곡이랑 또 뭐 응원할 때 곡이랑 조금 다르잖아요.
불가능하다. 예.
그 등장할 때는 얼굴은 V라인 이용규, 몸매는 S라인 이용규 뭐 이런, 그게 뭐 기아 시절부터의 응원가라고 해요. 근데 지금은 등장곡으로 쓰이고 있고,
예, 넘어왔나요? 그걸, 그 곡이 그대로?
그 뭐 썰에 따르면 기아 쪽 응원단장이랑 한화 응원단장이랑 뭐 절친한 사이여서 기아 거를 그대로 쓰는 걸 허락을 해줬다. 또 요즘은 근데 또 이적을 한다고 해서 응원가가 바뀌는 게 아니고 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선수들 이적이 또 활발하다 보니까 과거보다는. 그리고 지금 아 그 지금 응원가 뭐더라, 그 약간 호주 호주 밴드의 노래 그 멜로디에 맞춰서 아 돈스타 날쌘돌이 용규 이용규, 여기도 날쌘돌이 나오잖아요.
오초백. <laughs> 아니, 그런 응원가를 다 외우고 있어요?
네? 아니 찾아봐, 좀 공부했죠.
아, 그래요?
네. 일부는 뭐 아는 것도 있고, 아 어쨌든 날쌘돌이가 나오는데 이용규 선수의 모든 것을 얘기하는 날이니까 물론 이거 욕처먹을 것 같은데, 그런 사생활 이천팔 년 구 년 정도 아직 페이스북의 시대가 아닌 싸이월드 시절에 어떤 한 스포츠 담당 기자와 세간의 입방아에 오르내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예. 사생활. 예. 음.
뭐 한쪽에서 뭐 여자친구 관련 문제인데 뭐 제 여자친구에게 연락하지 마세요 뭐 이런 식으로 누가 경고를 했고 이게 많이 화제가 됐고, 그래서 서로의 사과하는 입장을 발표하는 것으로 일단락이 됐던 이런 문제도 있었고요.
음. 음.
뭐 이용규 선수를 막 검색하면 싫어하시는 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떤 분들은 이제 이용규 선수 이름을 안 부르고 그 와이프를 자꾸만 거론하면서 유하나 남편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또 나중에 결혼을 하시는데 어떤 티비에 간간히 얼굴을 내비치시던 유하나 씨와 백년 가약을 맺고 뭐 행복한 가정 꾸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오죠. 어떤 그런 아내분의 이름이 언급이 많이 되잖아요.
음, 예.
그리고 뭐 그분이 다른 티비 프로에 또 출연하셔서 남편 이용규에 대해서 이야기를 직접 하기도 하고, 과거에는 이제 그 아내분의 블로그에 들어가면 부부의 일상 또는 뭐, 뭐 밥상, 그들이 먹는 밥상 이런 게 공개가 됐었다고 하는데, 현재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어떤 그런 일상 관련된 포스팅은 다 보이지 않는 상태고요.
예. 예.
어떤 어떤 그런 판매, 뭐 공구라고 하죠.
음, 다 내렸나요? 예.
블로그에서 뭐 화장품이나 상도 같은 거 파는 그런 돈벌이 관련 포스팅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예. 아니, 아니, 꼭, 아니, 꼭 그렇게 표현해야 돼요? 돈벌이 관련 포스팅이라뇨.
그럼 뭐라 그래요? 아, 안, 안, 안 남기고 그냥 유통만 해요?
뭐.
뭐 하겠죠. 하시겠죠. 우리 또 우리나라 유통이 잘 벌잖아요.
그래도 좀 표현이 그냥.
아, 그러면 그 공동 구매 관련 포스팅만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그렇게 표현하면 좋은데 꼭 돈벌이 관련으로. 아니, 이용규한테 뭐 안 맺혔어요?
아니, 아니. 저는 여러분들 오해하실 수도 있는 게, 저는 이용규 선수 같은 그런 유형의 선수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똑딱이.
저는 뭐랄까, 이게 약간 이상한 취향일 수도 있는데 한쪽에 약간은 결핍이 있는 선수들을 좋아해요. 어떤 이렇게 뭐 육각형이 큰 선수들보다는 한쪽이 좀 이렇게 무너져 있, 있더라도 그런 느낌으로 캐릭터가 뭐 수비만 잘한다든가, 뭐 박진만 같은, 물론 박진만은 최고의 유격수지만 옛날부터 저는 그랬어요.
김현수. 육각형 플레이어. 어. 캐릭터가 확실한. 음. 예. 음.
아니면 네, 뭐 그런, 아무튼 그런 좀 그런, 저는 아니, 저는 수비 잘하는 선수를 좋아해요.
김동주. 그 어떤 심성이 결핍된.
좀 운동 능력이 좋은, 순발력이 있는 그런 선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뚱보 타입은 안 좋아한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거 슬러거보다는 네, 아니, 똑딱이까지는 아니더라도 물론 호타 준 적도 있을 수 있잖아요.
똑딱이.
옛날에 박재홍이라든가.
예, 호탄.
근데 어쨌든 수비 능력을 겸비한 선수를 더 좋아해요. 저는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용규 좋아한다 이거야.
네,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잘 풀렸으면.